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오월 십삼일, 아, 벌써 저녁이에요. 어, 배가 많이 고프긴 하지만 또박이는 혼자 남아서 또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필옵틱스 관련해서 벌써 댓글들 보니까 아, 괜찮은 거겠죠? 아, 또 떨어지네요. 어, 이러시는 분들이 종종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자, 지금 오늘 장에서도 이제 장중에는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다가 또 이제 밀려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어, 또 고세를 못 참고 막 엉덩이 들썩들썩거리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어. 어, 제가 퇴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의 투자 지원군 또박이 어, 심신안정제 왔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차근차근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시작 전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어, 우리 모두의 힘을 한번 담아서 필옵틱스 또 가자. 어, 필또 어, 화력이 얼마나 강한가, 얼마나 많은 분들이 상승을 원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 마감이 됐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단기 추세선에 이탈을 한 캔들이 발생을 했는데요. 어, 지금 우리가 어떻습니까? 거래량 유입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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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이렇게 슈팅이 나오면서 어, 지금 여러분들도 거래량을 한번 보시란 말이에요. 어, 빠져나가는 게 없다니까. 어, 딱 여기였잖아요. 사월 오일 고점 한번 찍고 어, 그 다음 주 월요일 사월 팔일에 이제 투자 경고 딱지를 붙게 되면서 어, 어쩔 수 없이 쉬어가는 과정이, 어, 과정이 이어지다가 지금 어때요? 저점을 점점 낮추고 가는 게 아니라 점점 올리면서 어, 누군가 이 주가를 계속 받쳐주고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지금 이 박스권 매물대 속에서 누가 누가 매집을 하고 있나 한번 수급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이 박스권 앞쪽에서는 누구? 어, 외국인들. 그리고 투신, 기관 금융투자, 어, 개인도 조금 들어왔었고요. 어, 그리고 그 다음부터 가장 많은 물량을 가져가는 주-, 주체는 바로 어, 개인이었습니다. 자, 그렇지만요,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어, 주가를 일부러 누르고 있는 주체가 세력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윗부분을 터치할 때마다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팔았거든요. 어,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어, 소위 말해서 가둬놓고 패는 거예요. 어, 갈듯 말듯 하면서 여러분들 지쳐 떨어지게 만든 다음에 어, 지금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는 야금야금 다 받아먹고 있다고요. 자, 이 대시세의 출발점 이월 이십일일, 그리고 그 다음으로 거래량이 터졌던 삼월 십일일 어, 디에스 공식 추천 맥점이었죠. 어, 여러분들 아직도 안 들어왔어요? 어, 방금 전에도 어, 저녁 돼가지고 유리기판 소식 또 나온 거 있어서 올려드렸잖아요. 그러면서 또 한번 외쳐드렸습니다. 디에스 특급 시그니처 필옵틱스. 왜 디에스에서 필옵틱스를 계속 찍어드리고 있는지 어, 나중에 되면 진가를 알게 될 거예요. 어, 이거 봐봐요. 삼월 십일일 이때 디에스 무료 추천주 어, 열 시 반쯤에 필옵틱스 나갔잖아요. 분명하게. 어, 저희가 괜히 심심해서 무료임에도 열심히 운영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지금 인원수 너무 많이 차가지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인원수 마감해야 됩니다. 어, 지금 만 오백 명 들어와 계세요. 어, 우리 디에스 공식 텔레그램 있으니까 어, 여기 또박이 번호 적혀있죠? 어, 여기 번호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어, 필요하신 분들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저희가 절대 먼저 연락 안 드리니까 어, 이렇게 좋은 종목을 맥점에서 잡아와야지. 어, 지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굉장히 심란하실 거란 말이야. 이 매물 소화 과정을 기다리기가 굉장히 힘들다고요. 어, 뭐 아이알 자료라든지 속보 같은 거 있으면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어, 나 진짜 실시간으로 도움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들어오시는 거예요. 자, 일단 수급을 마저 살펴보게 되면 어, 지금까지 외국인들이 다 관여를 했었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들어올리는 어, 삼월 이십팔일부터 누가 계속 들어왔어요? 외국인이 어마무시한 금액을 샀습니다. 어, 그러다가 지금 어때요? 이거래일 연속으로 외국인이 소폭 이제 순매수에 가담을 해주고 있어요. 오늘도 십육억이 들어왔습니다. 자, 제가 하락하고 있을 때 무조건 손절해야 된다 그랬어요? 아니야. 지지대가 어딘지 확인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어, 거기에 대해서 꿀팁도 말씀드렸잖아요. 거래량 많이 터진 어, 그 날에 그 캔들을 한번 살펴보시라고. 자, 이런 식으로 이동평균선을 딱 지켜줌에 있어서 거래량까지 동반돼서 들어올렸다? 어, 밑으로 웬만해서는 안 빼겠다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때 저가 그리고 시가 여기를 한번 유심히 보자 그랬잖아요. 여기가 얼마였어? 이만 육천육백오십 원에서 어, 이만 칠천칠백오십 원 사이. 자, 지금 이 번 어, 여기에서 단 팔 거래일 만에 두 배 이상을 들어올렸단 말이에요. 거의 어, 한 이 점 칠 배 이상을 들어올렸어요. 어, 여기서도 세력들이 자금을 많이 써서 올렸어. 어, 그리고 또 여기도 그랬어. 여기도 그랬어. 또 여기도 그랬어. 어, 지지대가 이렇게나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 왜 걱정하시는 거예요? 어, 제가 이 종목 뭐라 그랬습니까? 어, 겨우 만 원에서 삼만 칠천 원 조금 넘게 넘-, 올리고 끝날 종목이 아니라 그랬죠. 어, 이런 종목이 텐배거 간다니까요. 어, 오늘 유리기판 관련주 중에 제이엔티씨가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어, 이거 봐요. 얼마나 빨라. 어, 공시 자체가 이십이 분 이십팔 초에 나왔는데 십이 분에 올려드려요. 어, 그 어떤 누구도 또박이보다 빠를 수가 없어. 어, 총괄로 다 관리하고 있잖아요. 또박이가 직접. 그래서 장중에 영상 못 찍어드리는 거 아니야. 자, 보시면요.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예상치보다 소폭 어, 미달은 됐지만 영업이익 그리고 순이익 자체가 시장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어, 얘네도 동네 구멍가게가 아니에요. 시총 일조짜리야. 아니 오히려 필옵틱스보다 더 큰 회사라니까요. 근데 얘네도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개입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 지금 여기 갭 있는 거 그대로 그냥 메꾸러 내려왔잖아. 어, 그러다가 오늘 장중에 이제 어, 단기 추세선 오일선 비벼줄 때 약간 저항 맞으니까 이제 필옵틱스도 밀려, 어, 켐트로닉스도 밀려, 뭐 이런 친구들 어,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지금 뭐로 엮였는데 말해 뭐예요? 유리기판이죠. 어, 근데 이런 친구들이 본래 하던 사업은 뭐였어요? 주력으로 하던 게 오엘이디야. 어, 최근에 오엘이디 관련해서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제이엔티씨도 관련해서 뉴스 기사도 올려드렸거든요. 매출이 두 배 나오고 영업이익이 열네 배가 뛰었대요. 그러면서 제목에 유리기판 퀀텀 점프 청신호가 켜졌다. 어, 얘네가 유리 가공업체잖아요. 모바일 커버 글라스 이외에도 전장용 그리고 워치, 카메라까지 성장 동력이 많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뭐래요? 티지브이용 유리기판 신사업 본격화. 이거는 말 그대로 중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을 가져가게 어, 된다는 소리예요. 어, 얘네가 이제 유리 가공을 해가지고 어, 필옵틱스나 켐트로닉스 이런 친구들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 왜? 구멍을 뚫어야 되니까. 어? 엄청나게 미세한 구멍을 뚫는 티지브이용 장비. 최근에 양산용으로 최초로, 어, 국내 최초도 아니고 세계 최초로 필옵틱스가 출하했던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이 유리기판이라는 어, 이 새로운 주도 섹터에 대해서 야, 이제 본격적으로 시대가 열리는구나 하게 되는 새로운 역사가 쓰인 거예요. 아, 유리기판 관련주가 실적이 이렇게 잘 나왔구나. 어, 그러면서 우리 디에스 시그니처 대한전선도 상한가 가버려라. 어, 아까 급등 나올 때 실시간으로 우리 다 같이 얼마나 소리 질렀어요. 어, 얘도 이제 시작이라고. 봐봐요. 장대 양봉 세워주잖아. 떨어지는가 싶더니 일정 구간 버텨내주고 또 이걸 뚫기 위해 수급이 들어와주고 또 횡보하는가 싶더니만 거래량 터트리면서 급등 나와주고 이런 거를 실시간으로 다 말씀드리는데 우리 디에스 가족분들이 수익을 못 낼 리가 없잖아요. 어? 안 그렇습니까? 악성 매물 소화하니까 가는 거다. 근데 이제서 처음으로 소화한 거기 때문에 얘는 더 갈 거다. 어, 대한전선뿐만 아니라 케이비아이메탈 어, 상한가 같죠? 본느 상한가 터치할까 말까 하다가 살짝 밀렸죠. 어, 본느는 장전해드려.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어, 케이비아이 메탈은 아까 어, 오전 열 시, 어, 열한 시구나. 열한 시 반쯤에 이거 우리가 들고 오던 종목인데 장대 양봉 기대가 된다. 어, 수급이 눈에 띈다. 얼마나 외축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힘이 없어. 어, 대한전선 차트 킨 김에 돌아가서 한번 볼까요? 어, 이때도 그랬어요. 어, 우리 채널 보시면은 또박이가 사월 사일부터 찍어드렸거든요. 맥점이라고. 근데 거래량 터지면서 사월 오일에 갭상승이 한번 나왔단 말이에요. 고가까지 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었어요. 이때도 많은 분들이 그랬어. 윗꼬리가 이렇게 긴데 이거 역사적인 고점 아닌가요? 어, 또박이님 이거 고점 아닐까요? 얼마나 그랬는데요. 근데 지금 봐봐. 여기를 그대로 지켜주면서 단기 추세선 쭉 타고 가니까 어떻게 돼요? 음봉이 나오네. 근데 제가 뭐라 그랬죠? 어, 공식 있다 그랬죠? 거래량 많이 터진 날에 핸들을 보라. 어, 봐봐요. 딱 여기까지만 뺀다 이거야. 기가 막히게. 어, 여기를 이제 이틀 연속으로 지켜주다가 가는 거예요. 어, 간다니까. 그리고 또 한번 내려와서 여기 전고점 매물대 지지 한번 받으니까 어떻게 돼요? 또 이 큰 파동 안에서도 소파동을 또 만들어요. 여기서 많은 개미들이 털려 나갔습니다. 엄청 털려 나갔어요. 다 털린 것 같으니까 어, 일 차 슈팅 주잖아. 어, 지금 우리 필옵틱스 뭐가 걱정입니까? 어, 큰 그림으로 봤을 때 그냥 이 대파동 속일 뿐이고 어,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더라도 거래량 많이 들어왔던 날에 어, 시가도 깨트리지 않고 있고 이미 우리를 지켜줄 어, 세력들은 빠져나간 흔적도 보이지가 않고 어, 더 큰 그림으로 한번 볼까요? 주봉도 한번 봐야죠. 어, 지금 어때요? 주봉상 이 보라색 선, 단기 추세선인 오주선 깨트렸어요? 안 깨트렸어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건 고작 분봉이나 일봉 차트일 뿐이에요. 안 그래요? 어, 깼냐고. 안 깼습니다. 그리고 더 큰 그림으로 볼까요? 월봉 차트. 이 맥점 뚫어내고서 지금 정확하게 두 배밖에 안 올렸다고요. 어, 이런 데에서 보통 어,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역사적인 신고가 매물대이기 때문에 어, 차익 실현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어, 이거는 심리 싸움이니까. 이 정도면 됐다. 어, 이 정도 폭등이면 됐다. 본인의 그릇에 따라서 차익 실현을 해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더 갈 놈은 그런 물량조차도 다 흡수를 시킨 다음에 어, 빼는 척을 하다가도 아랫꼬리를 다 달아준 다음에 어때요? 어, 나중에 보면 이렇게 양봉이 세워집니다. 안 그럴 것 같죠? 나중에 두고 봅시다. 어, 오엘이디 관련해서도 제가 드릴 말씀이 있었는데 어, 이것까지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머리 아프실 것 같아. 어, 일단 자료들은 제가 텔레그램에다가 충분하게 깔아뒀으니까 여러분들 같이 공부하시면서 내일 장도 어떻게 흘러가나 어, 도박이랑 같이 지켜보자고요. 어, 지금 실시간으로 두식이 대표님도 좋은 말씀 계속 해주고 계시니까 꼭 잊지 말고 무료 링크만 받아가시면 됩니다. 대신에 어, 저런 건 다 무료지만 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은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필옵틱스 또박이와 함께 쭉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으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삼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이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박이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